자전거 정비 풀세트 리뷰 영상입니다. 펑크 수리부터 펌프 사용까지 혼합칼라 제품들을 살펴봅니다. 자전거 정비에 필요한 모든 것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자전거 정비 필수템 디매직 프리휠 분리공구 고급형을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으로 자전거 관리가 더욱 쉬워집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전거 수명을 연장하세요. 4위입니다. 자전거 정비 이제 ZIO-BIZ 크랭크 공구 세트로 간편하게 튼튼한 내구성과 훌륭한 성능으로 크랭크 분리 및 결합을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자전거 수리, 정비 걱정은 이제 그만. 지금 바로 9,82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자전거 밸브 코어 공구 툴. 간편하게 프레스타와 슈레더 밸브를 정비하세요. 지금 20% 할인된 2,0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실용성을 갖춘 필수 정비용품입니다. 2위입니다. 자전거 정비 필수템 에스비 CO2 인젝터 휴대용 펌프 세트. 간편하게 타이어 공기를 주입할 수 있는 카트리지 2개 포함 15,900원으로 쾌적한 라이딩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리온하임 자전거 펑크 패치 1+1 득템 기회. 강력한 수리력으로 빵꾸 걱정 끝. 36% 할인가로 지금 바로 13,800원에 만나보세요. 자전거, 오토.